제18회 대통령배 쟁탈 전국 남녀 고교 배구대회가 장충체육관에서 열렸습니다. 남자 고등부 준결승에서 붉은색 유니폼을 입은 진주 동명고등학교가 백산고등학교를 3대 0으로 제압했으나 결승전에서 서울의 인창고등학교가 진주 동명을 3대 0으로 누르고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여자부 준결승전에서는 붉은색 유니폼의 일신여상이 푸른색의 경복여상을 3대 2로 이겨 마산 제1여고를 이긴 성암여상과 결승전을 벌였습니다. 결국 일신여상이 성암여상을 3대 0으로 이기고 우승해 5연패를 기록했습니다. 제56회 전국 역도선수권대회가 서울운동장 역도장에서 개막되었습니다. 첫날 중학부 경기에서 75kg 이상급의 경기 효명중학교 전상석 선수는 혼자서 6개 중학생 신기록을 세우는 등 좋은 성적을 보였습니다. 고등부 경기에서 대전체육고등학교 민준기 선수가 학생 신기록과 대회 신기록을 세우며 3관왕이 됐습니다. 올림픽에서 메달이 많이 걸린 역도 종목의 꿈나무들이 좋은 성적을 올리고 있는 것은 반가운 일입니다. 선수들은 물론 가르치고 지원하는 이들 모두가 더욱 힘써서 체육 한국의 긍지를 높이도록 해야 하겠습니다.